네, 쁘티스카프 과정샷 이제 마지막이네요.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. 예. 우리 긴 천 있었잖아요. 긴 천을 가지고 이렇게 긴 천이 이거를 반을 딱 접으세요. 반을 딱 접으시고, 반을 딱 접으시면 여기 곡선으로 뜨라 있잖아요. 곡선으로 뜨라 했으니 요거 반 접으셔가지고 여기 끝에서 1cm 시저 빼고 그 다음에 4cm, 예, 띄우시고 여기서도 요 끝에서도 4cm 띄시고, 그래서 여기서 여기 그러니까 이 끝에서는 5cm가 오겠죠. 시저까지 하면. 그래서 5cm, 4cm를 띄셔가지고 여기다가 이 프릴, 그 프릴 요렇게 이것도 길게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너무 기니까 패턴으로 다 표시가 안 되는 거예요. 거기 센치 나오는 대로 재단을 하시고 요 끝을 좀 굴려주세요. 그래갖고 이거를 말아박기를 여기를 쭉 하시는 거예요. 이쪽 둥근 이쪽 부분을 말아박기를 쫙 하시면은, 예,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저기 큰 땀수를 해가지고 쫙 박으신 다음에 잡아 당기시면, 네, 요거를 이렇게 큰 땀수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, 자, 주름이 잡히겠죠. 주름이. 예, 주름 잡는 방법이에요. 그냥 주름 노루발을 쓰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주름을 못 잡아요. 이렇게 해서 말아박기를 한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, 예, 여기 끝지점들 잘 저기를 해주시고 이렇게 겉과 겉을 맞대시고 여기 저기 뭐야 요 위치에다가 놓고 여기를 쭉 셔링을 잡은 다음에 자, 요까지 이렇게 해서 붙여주는 거예요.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반대편도 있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길이로 해서 여기도 마저 붙여주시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여기 반을 접었잖아요. 뒤집어 가지고 반 접은 상태에서 가붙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한 장만, 예, 해서 이렇게 붙이시고 난 다음에는 한 장을 이렇게 반을 그대로 덮을 거예요. 양쪽 셔링은 다 들어간 거죠. 덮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양쪽으로 1cm만 바느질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어떤 모습이 되냐면 이렇게 바느질이 되어 있는 상태죠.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바느질이 되어 있으니까. 그리고 여기는 시접을 그냥 이렇게 꺾어 가지고 다림질을 쭉 해주세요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를 잡고 이제 뒤집으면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이런 모습이 나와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다려주시면 자, 이렇게 피면 양쪽에 여기가 들어갔죠. 이렇게 말아박기 해서 이렇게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잘 접어서 안으로 넣었기 때문에 나중에 그냥 이걸 따로 여기 이렇게 바느질 하셔도 되는데, 나중에 이제 접어가지고 그냥 위에서 눌러서 그냥 마감을 할 거예요. 그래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 접는 방법은, 그쵸? 이 저기 표시되어 있는 대로 5대8, 5대8 가르마가 아니라 <laughs> 5대8이죠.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여기 상침을 하시면 여기도 이제 끝에 마무리를 해주시는 거예요. 양쪽을. 그래가지고 보면 이렇게 이중 프릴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여면 여기 이제 뭐 단추를 다시던지 해주시면 이렇게 쁘띠스카프가 되는 거예요. 요거는 좀 여름에는 좀 그렇고, 저 가을이나 이 위에다가 지금 여름에 더워가지고 하나라도 덜 걸치는 게 저기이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이제 염색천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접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간단하죠. 예. 예쁘게 만드시고요. 예. 작품 좀 많이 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